엄마가 이렇게 엄청 됐나 봐.
노래도 해야지.
그냥 안
노래도 하고.
이건 아빠가 해봐.
노래도 하고.
은비야 노래도 하세요. 무슨 노래 할 거야?
춘다고.
응?
어?
에휴,
은비 노래도 해야지요.
그러네 진짜.
다시 다시 노래도 하고. 자, 은비 노래도 하세요.
아빠 이거 좀 해. 아빠가 앉아서.
어, 어디, 어디야?
할렐루야 주를 찬양해야지. 은비. 할렐루.
은비야 왜 쑥스러워해?
그래?
노래하세요.
어, 그럼 뭐 저 나오기 힘들겠네.
노래 다 했어 이제? 끝. 또 개구리 해야지. 개구리 개구리. 응? 개구리. 개구리가 어떻게 했어요? 은비? 어? 어우.
가까워, 가까워.
춥다 은비야 조심해.
응? 우와, 개구리가 이렇게 뛰어다녔어요?
잘하네 우리 은비 점프도 이제.
어, 어, 그래. 그러면 뭐 다, 음.
우와.
어, 오늘 이제 이따, 어, 가야지, 이제.
개구리가 이렇게 뛰는 거예요?
강의실 와가지고.
가깝다.
응? 가깝다. 아까 개구리가 뭐라고 그랬어요? 개구리 사랑해 했어요?
어, 그러지.
응?
그러면 언니 다음에 와서 보지 뭐, 그러면.
사랑해 개구리.
사랑해 개구리 했어?
와서 보지.
<laughs>
오늘 뭐 애들 다 자가지고 어떻게 나오겠어. 힘든데.
은비야
잘하는 것.
조용히 말을 해야지 예쁘게. 아유 시끄러워 죽겠어 아주.
또 뭐라고 그랬어?
어, 전화했더니 승희도 뭐 가게 있다던데? 저기 뭐야.
어?
다음 주쯤에 한 번 온다 그러더라고.
잘하는 걸 했어?
개구리가 개구리가 개구리가
개구, 누가? 개구리가 뭐라고 그랬는데?
아, 받았어, 언니? 아니, 안 받았어.
잘하는 걸.
잘하는 걸 그랬어?
응.
뭘 잘하는 걸 그랬어요?
아, 통화만 했어?
잘 뛰는 거겠어요.
뛰는 거 잘했어요 그랬어?
어, 나, 나, 저기,
다음 주에 한번
저기 개구리 하는 거 보여줘?
개구리 하는 거 보여줘. 포착포착.
폴짝폴짝 뛰는 거?
어, 또 말해야지.
어?
조용해, 개구리.
응, 좀 가.
조용히 개구리 했어? 해봐.
개구리가, 개구리가 울면서,
그래, 응.
음.
개구리가 조용히 개구 해버렸어.
조용히 개구리 했어? 응.
시끄럽게 하지 말라고 하, 말, 말했더니 조용하다, 시끄럽게, 말했더니 시끄럽게 하자고 말했어요.
어, 그래, 언니, 그러면. 어, 그래, 전화할게. 어.
누가 그랬어요?
저기 개구리가
개구리가 개구리했어요?
개구리가 누가 개구리가 뭐라고 말했어요?
시끄럽게 하다 말, 시끄럽게 하지 말고 말했더니 시끄럽게 했어요.
<laughs> 그랬어요?
시끄럽게 하지 말라고 했더니 시끄럽게 했어요?
<laughs> 은비가 말도 너무 잘해요. <laughs>
응, 개구리 웃고 있다.
음, 그래요? <laughs>
수유 쿠션에 앉아서 말하다.
은비야, 집사님 사랑해 한번 해야지.
사랑해.
다시
집사님 사랑해 해야지.
집사람 사랑해.
<laughs>
사랑해요.